자, 첫 번째 연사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분한테 오늘은 욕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권영진이가 녹취해가지고 고발한답니다. 권영진이가 종이에 에이포지에 빽빽하게 써서 고발할 수도 있으니까 욕하면 안 됩니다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자, 대구의 태극기, 대구의 flag 김호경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애국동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강원도 고성에 큰 산불이 나가지고 참 우리 고통을 받고 있는 강원도민 여러분께 참 많은 재산 피해와 인적인 또 사망사고라든가 부상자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럴 때는 좀 많이 도와야 되겠죠? 그 화재 수습이 될 수 있도록 우선 막 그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우리도 참 막 그거 봐서는 좀 집회를 안 하고 싶은데, 그렇지만 이게 이 권영진 씨 하는 꼴이 진짜 너무나 잘못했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사건의 발단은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 공적 조서를 공개하라 했는데 권영진 씨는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광주시장한테 사과했죠? 그죠? 아니, 우리가 뭐야 오일팔 명단을 공개하고 그 명단을 가, 들어가 있는 유공자들을 그 공적에 대해서 까라 그러는데 그게 뭐가 잘못했습니까, 여러분? 아니, 가만히 있어도 반본을 찾을 건데 이 권씨 쪽팔리게 이 주둥이 싸게 쓰니 뭐하는 생각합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당연히 공이 있으면은 공적 조사를 까서 예? 상을 줘야 되는 거 맞죠, 여러분? 근데 난데없이 아이고 대구시장으로 뭐 사과드린다. 아, 지가 뭔데 대구 대표입니까? 그런 말을 가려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그 보수 우파로서 솔직한 얘기로 김부겸이 찍지 못해서 권영진이 찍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여러분? 좌파에게 정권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권영진을 찍었는데 지금 육 년 동안 하는 짓거리가 뭡니까, 여러분? 대구시의 살림살이가 나아졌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전부 다 공간집에는 슬럼화가 돼 있고 밤에는 불이 다 꺼지고 공장 굴뚝에는 연기가 안 나는데 이게 시장이 여지껏 뭐 했습니까, 여러분? 안 맞습니까, 여러분?
자, 자 볼륨 조금만, 뭐야. 여러분들 실제로 권영진 씨 하는 일이 우리가 차악을 선택해서 뽑아줬는데 하는 짓이 대한민국의 이 십칠 개 광역도시 중에 꼴찌 아닙니까? 이백만 도시 중에. 그러면 일을 하라고 만들어줬으면 일을 해서 예산을 많이 따오든지 해야 되는데 꼴찌가 뭡니까? 꼴찌, 꼴찌. 여러분들 이게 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권영진 씨가 내려와야 되겠죠, 여러분. 그렇게 하고 뭐야 그 앞전에 문재인이 그 내려왔죠? 대구에 어디 갔습니까? 달성 국가공단 갔죠? 그래가 현대 거기 가서 뭐 했습니까? 그러면 달성 국가공단에 대기업을 현대 말고 여러분들 유치하도록 힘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확답도 못 받고 네, 네, 네. 이거는 인생을 노원구 국회의원 할 때부터 맨날 수구리다가 맨날 강자한테만 수구리다가 어? 자기 정치적인 명예만 위해서 수구리다가 이러다가 우리 대구시를 작살낼 겁니까, 여러분? 아니, 대구시민 시장의 대표로 뽑혔으면은 예산을 많이 다운되든가 공무원을 갖다 좀 도와준다든가. 우리 솔직한 얘기로 대구시 공무원들 진짜 일하는, 일 잘하는 공무원들 대다수입니다. 애국자들이고. 그런데 그런 공무원들 활용도 못하고 지 옆구리 새끼들 갖다 앉혀가지고 대구시정을 끌고 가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차라리 노원구 가서 국회의원 해야지 대구시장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럼 이번에 문재인이 내려왔을 때 머리 조아려가지고 그 딴 도시 에스오씨 사업, 국책사업 이십사 조 끌고 올 때 대구시 시장 권영진은 뭐였습니까, 여러분? 뭘 끌고 왔습니까, 여러분? 이게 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시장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여러분? 내려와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탄핵에 대해서 맨날 요 우리 십이월 달이죠, 작년 홍방자 내려왔을 때 방자한테 공천이나 받으려고 머리 수글수글수글 하다가 도망이 나가고 이런 자를 우리가 참 진짜 차악을 선택한 거 아닙니까? 김부겸이 대신에. 그럼 뽑아줬으면은 좀 우파로서 좀 결기도 있고 이 거지 같은 독수리 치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결기도 없는 이 쓰레기 같은 독수리 대구시청에 갖다 놓고 뭐 할 겁니까? 독수리가 대구의 상징입니까, 여러분? 이게 왜 지 맘대로 왜 독수리 바꾸고 지랄하고 독수리가 대구의 기상입니까? 맨날 문재인한테 대가리나 푹 쳐박고 아무 잭소리도 못하는 게 권영진이 아닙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가 천구백구십오 년도 사월 이십팔일 날 상인동 지하철 공사하다 가스 폭발 사고 났죠? 그래가 참 억울하게 백구십이 분하고 참 사상자가 백구십이 분에 부상자 이백 명에 뭐야 피해액이 그 당시에 한 오백사십억 정도 되죠. 그죠? 진짜 그거 우리가 그분들 말도 못하고 그분들이 끝낸 게 이천오 년도 사월 이십팔일 날 저기 그 달서구 학산공원에서 십 주년 행사 끝내고 이걸 또 파묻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될 일입니까, 여러분? 아니, 지난 오일팔 광주 유공자 어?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면서 대구에 어? 관한 일을 왜 아가리 쳐닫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 맞습니까, 여러분? 하고 요번에 그럼 이천삼 년 이월 십팔일 날 중앙로역 지하철 사고 났을 때 그러면 우리가 그분들 백구십이 분하고 실종자 육십팔 분하고 대구시가 그동안에 뭐 해줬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지가 광주 유공자처럼 대구시는 지하철 공사하고 대구시가 잘못해서 사고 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우리 그분 억울한 우리 대구 시민들, 그분들 국가유공자 만들어줘야 되겠죠, 여러분? 안 맞습니까? 아니, 가화만사성이라고 자기 집구석부터 잘 다스려야지. 안 그러면 광주시장으로 가야지 왜 대구시장 합니까, 여러분? 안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욕은 참으라고 그래서 참 참고 있는데 참 부글부글합니다, 이 성질에 지금. 진짜 여러분들 예산이 우리나라가 사백칠십 조 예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뭐야 일 인당 예산이 한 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일 인당, 그죠? 사백칠십오이면 우리가 오천만 그 인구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대구시 예산이 지금 얼마입니까? 팔 조 얼마 되죠? 그죠? 그러면 계산 따지면은 이백오십만이면 일 인당 구백이면은 그냥 우리 추산치로 이십 조가 아니라 국방비라든가 복지비 빼고 그래도 그래도 십오 조 이상을 해야 되는 게 대구시가 할 일인데 이거는 맨날 대가리 수그려하고 하면 뭐야, 예산도 하나 못 따라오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슨 얼토당토 않게 가만히 있으면 될 일을, 아이고 오일팔 유족 그 발언 망언에 대해서 사죄합니다. 이런 문디 이런 권영진이 이 아이고 참 욕이 나오는데 참아야 되겠네. 정말 사람도 아니죠, 여러분? 왜 남의 동네에는 간섭을 그래 잘하면서 우리 대구시 일은 이렇게 지 구두발 밑으로 쳐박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하고 저기 경북도청터 그 사만 사천 평 국회의원 대구시장들 벌써 싸운 지가 십 년이고 권영진이 임기가 육 년입니다. 그거 등기권리증 받았습니까 여러분? 대구시민한테 돌려받아서 우리가 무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까 여러분? 그거 안 하잖아 지금. 옛날에 광주시청 전남도청터 어떻게 했습니까? 먹었죠? 오십 년 동안 임대해서 공짜로 먹었죠? 거기다 광주 시민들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해 줬죠? 그러면 대구시장 권영진이 지금 하는 일은 뭡니까? 우리 이거 얼, 대구시내 지역 그냥 부파질하고 또 싸움에 그 대구시청 터 가지고 싸움 박질 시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이 자리를 주장하는 중구청이 있을 거고, 자, 도청터에 있는 북구 주민들이 있을 거고, 두류정수장에 있는 두류 주민들이 있을 거고, 왜 싸움을 붙이냐 말이에요. 이거를 조사해가지고 대구시민 투표라도 하자 말이야. 왜 싸움을 붙여서 맨날 이 대구시청터 앞에 앞으로 계속 대무질이나 하고 말이야. 내게 여기 남아야 된다. 도청터가 후적지가 맞다. 우리 두류정수장이 맞다. 이런 싸움 박질을 한심한 짓거리를 하고 자빠졌으니 이게 대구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아니 그러면 타당성 조사 여지껏 십 년 넘게 안 했나? 안 했나 말이야. 표박박가리. 자, 국회의원 그 지역 지역구에 국회의원 눈치나 보면서 북구 국회의원, 달서구 국회의원, 중구 국회의원 눈치 보면서 애꿎은 시민만 지금 조져놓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 그렇게 하고 요번에 저 뭐야 방콕에 가서 그 무침에 겁나게 맛있게 먹었나? 그 밑에 대가리 수구리가 그러면 예산 받아왔나? 옛날에 시장들은 요 앞전에 뭐 김범일 씨나 이런 분들 봐봐, 조해녕 씨나 이런 사람들 예산 받을 때는 목숨 내놓고 비서들이 된다. 그 사람들은 대구시에서 대가리 머리를 조아리고 예산을 따오면서 얼마나 노력했냐 말이야. 그때는 대구시내 살기가 좋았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최악이 된 게 언제입니까? 실제로 잘못된 게 많죠 여러분. 여러분 내일 모레 그 대구국제 마라톤 합니다. 그죠? 일요일날 하는데 저게 어디서 파송된 겁니까? 대구 세계 육상선수권대회에서 파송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때 얼마나 대구시에 대구시 공무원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대구를 세계 도시를 만들어놨는데 이거는 아무 일도 안 하고 거기 격까지 따라오는 마라톤 대회라고 자빠졌으니 이게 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독수리가 아니라 병든 병아리 새끼 아닙니까 여러분? 예, 이런 사기나 치고 한다가 오늘 우리 앞에도 이거 독수리 왜 놓나 모르겠네. 여러분, 일요일날 공사하지. 또 뭐, 뭐야, 내일 모레 일요일날 그 시청에 그 마라톤 대회 뜬다가 여기 또 뭐 보여주기, 그 뭐야, 보여주기 홍보작전 하나, 이 한심한 짓거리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일 잘하는 공무원들 다 내쫓아버리고, 어? 지 옛날에 좀 지 말 다 듣는 것들은 옆구리 다 채우고, 일 잘하는 뭐 국장급들 전부 다 타지로 보내버리고 말이야. 이게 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아니, 대구는 공무원들도 그렇습니다. 애국 공무원들 아닙니까? 예산 아껴서 옛날에 이천십일 년도 세계 육상선수권대회도 흑자를 만든 사람들이 유일하게 대구시 공무원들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시장 하나 잘못 뽑아가 이게 꼴이 뭡니까? 이 꼴이 이거 개돼지보다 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애꿎은 시청 공무원들만 조지고 말이야, 나쁘게 만들고 이게 시장 맞습니까 여러분? 어, 지 오른팔들만 주워박아가 말이야, 높은 자리 다 찾아주고 말이야, 정치적인 논리로 말이야, 공무원들이나 위협하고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그렇게 하고 대구시의회, 대구시의회 썩었죠? 뽑아주면 뭐합니까? 그러면은 뭐야, 이천삼 년 대구 지하철 참사, 이천, 천구백구십오 년 상인동 지하철 참사 때 이것들은 그런 거 조례 제정하려고 말이라도 한번 합니까? 이 대구시 의원들 다 썩어 빠진 것들 아닙니까? 그럼 요번에 또 오일팔 광주 또 참배가자 그러면 달, 달, 뭐라 그럽니까? 달빛 뭡니까? 저 광주 가는 거를 또 거기 또 쭈루룩 또, 또 끌고 갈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내 말 틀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뭐 그 독수리 보여주기, 야 이거 유튜브 좀 찍어라. 이거 돈 썩어 빠져가지고 말이야, 저런 건 하고 다 빠졌고 말이야, 어? 그럴 바에는 어? 노숙자들한테 좀 보태줘라 이 미친 인간들아. 예산 썩었나 말이야. 자, 얼마 전에 울릉도에 도로 뚫는데 그 대구시 시장 뭐야, 여 의원들 뭐 의원들 청장들 많이 갔죠. 그거 한번 우리 울릉도 여객선 터미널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들 우리 공개 청구, 청구 한번 합시다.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과 관광과 틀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이 미친 인간들 어? 전부 다 뭐 하자고 뭐 모여가 어? 관광이나 가자고. 지금 관광 갈 건답니까 여러분? 대구 시민들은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난리인데 어? 자, 여러분들 실제로 좀 억울한 게 우리 대구시장 이 권시장 예산 못 끌어온 거 맞죠 여러분?
그러면은 실제로 오늘 욕을 참 퍼대기로 퍼가지고 하고 싶었는데 조금 이따 더 하겠습니다. 그래, 우리 다음 연사분들도 있고 하니까 저, 저, 저 제가 이 차전 해도 되겠죠, 여러분? 하고 우리가 좀 쉬엄쉬엄 하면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권영진이 내려올 때까지 우리가 월, 화, 수, 목 집회신고가 사월, 오월 삼일까지 돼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여기 오죽하면 맨날 이 앞에 맨날 검단동 뭐 여기저기 맨날 뭐 시청, 도청 유치하는 대지보, 이게 어떻게 대구시청이 옛날에 집회 안 하던 자리야. 근데 이 권영진이 되고 나서부터 이게 어떻게 맨날 집회 장소가 됩니까, 여러분? 얼마나 썩어 빠졌으면. 하고 여러분, 우리 그 대구시의회 이것들 다 쳐 없애야 되겠죠, 여러분? 의원들 다 쳐 없애야 되겠죠? 이 썩어 빠진 나라 이 세금 총내는 개들 아닙니까, 여러분? 대구시를 위해서 일 하나 안 하는 것들 전부 다 대구시의회 의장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썩어 빠진 것들 아닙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또 우리가 이 전국에 보시는 거예요. 아주 우파끼리 왜 싸우나? 아, 왜 싸우고 손가락질하? 그게 아니고 우파면 우파답게 똑바로 가라고 우리가 채찍 들고 채찍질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막 그거 가지고 우파 분열을 하네, 뭐하네. 근데 분명히 얘기하지만 우리 대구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집회하는 이유도 박근혜 대통령님 명예회복, 탄핵부역자 처리, 맞죠, 여러분? 태블릿 피씨를 깔아, 한미동맹 강화하라, 맞죠, 여러분? 그 다음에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 국적조서를 공개하라. 그 다음에 앞으로 추구, 추가해서 이천삼 년 이월 십팔일 대구 지하철 참사 국가유공자를 받읍시다, 여러분. 맞죠, 여러분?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오 년 상인동 지하철 삼 사 국가유공자로 그분들 억울한 한을 풀어드려야 되겠죠, 여러분. 맞죠? 그러기 위해서는 광주처럼 보훈처 일을 오일팔 유공자 일은 광주 시청으로 가 있어요. 보훈청 일이 아니고. 우리도 앞으로 이천삼 년 이월 십팔일 대구 중앙로 지하철 참사 유공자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그분들. 그러기 위해서 대구시도 보훈처에서 그거 이관해서 갖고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 한번 해봐라. 우리 그때까지 상인동 폭발 사고하고 열심히 해야 되겠죠, 여러분? 왜 우리 동, 우리 강화만사성이라고 우리 집 해결 일도 안 하면서 나무 광주 일을 왜 그렇게 간섭을 많이 합니까? 광주시장 해야지. 그러면 집구석 말이야 다 말아먹으면서 너무 이런 왜 그래 간섭하는데. 아니, 문재인한테 대가리 수고를 쓰면은 남들 이십사조 프로가 에스오씨 시험하는데 무치료 골목에서 뭐 확정받은 거 있습니까, 여러분? 뭐 들은 거 있습니까?
그거 뭐하는 인간이에요, 그거는. 참 못 뛰다 개줘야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들, 이 애꿎은 우리, 뭐야, 오늘도 저 뒤에 아파트 계시고 일 갔다 오셔갖고 주무시는데 소음으로 좀 시끄럽게 한 부분 우리 동네 상인들하고 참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할 일이 없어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십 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똑바로 갈 수 있게 우리가 채찍들 들고 권영진이 몰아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이 차전 또 하겠습니다. 다음 연사분들 기다리니까 두서없이 말 많은데 조금 있다가 더 준비해서 또, 또 마이크 잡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 태극기 김호경 사장님에게 다시 한 번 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